치든가 확, 씨. 빠꾸 없지롱. <laughs> 어르신 감랭 매칭 안 잡혀서 생랭하세요? 그렇죠. 여기 어디야? 생랭 한 시간, 감랭 한 시간 할 겁니다. 온다! 왔다! 치코 왔다. 여기 좀 돌아볼까? 아, 이게 뚫려? 아하하하, 내 아대, 아까워. 제발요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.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습니까? 예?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냐고! 피해! 그렇지. 들어와! 텔 탔다. 우씨. 무서웠다, 솔직히. 솔직히 조금 무서웠다. 아! 무서워서 아대도 안 껐다. 큰일 났다. 아대 하나 남았다. <laughs> 아대 하나 남았다. 큰일 났다. 이 아대 정말 아껴놨다가 정말 중요한 마지막 순간에 쓸 겁니다. 딱 보세요, 여러분들. 미치코 이득 많이 봤네. 용병 반피 만들고 아대 하나 남겨놨으면 이득 많이 봤다. 이거 누가 샤먼 거 돌려주고 우리 개공이님이 하나 돌리고 제가 이거 돌리면 끝이거든요? 그래도 상황이 아주 나쁘진 않아요. 제가 이거 돌리고 우리 주술사님이 샤먼 거 돌리고 우리 개공님이 그거 뭐냐, 어? 반대, 반대로 하려고? 그래? 이거 개공님이 가셔야 되거든요? 술사님이 간다고? 마음대로 해. 아, 근데 샤먼 돌리던 거 돌려야 되는데? 개공이가 가까이 있으니까 개공이가 가겠죠?
이거 샤먼 돌리던 거 아닐 것 같은데. 보통 천막젠에 한 명 있고 나머지 세 명이 저, 전부 다 일 구역에 있거든요. 젠된 위치가. 어, 잘 구했네요. 어, 겨웅이 잘 구했다. 이거 그냥 술사한테 붙어서 술사 거 돌리자. 아, 아니다, 아니다. 이거 내가 샤먼 구출하고 풀커버하면 되겠다. 샤먼 어딨어? 풀커버하면 되겠다, 이거. 개공이 먼저 가고, 여기 술사님 돌리면 끝이죠. 싸한데 낙평 맞을 것 같음. 어허. 어, 여기 안 치면 또 낙평 안 되지. 자리 좋았다. 먼저 갈게 나왔죠? 치든가 확, 씨. 빠꾸 없지롱. <laughs> 빠꾸 없지롱. 빠꾸 없지롱. 그냥 구할 거지롱. 어림도 없지. 어디 공일을 때리려고 어림도 없지. 어, 용병 너무 얄미워. 반피여도 한 대 때리면 안 되니까 미치코가 어떻게든 공일 노리려고. 하지만 어림도 없죠. 아싸, 문 열었다. <laughs> 일로 오냐? 일로 오냐? 나 용병인데 한 대 맞아줄게. <laughs> 한 대 맞아줄게. 일로 와라. 테리지 너 빨리 일로 와라. 한 대 정도는 맞아줄 수 있지. 이래서 용병. <laughs> 아, 이 얄미. 아, 일로 안 왔어. 아, 나갈래. 나가자, 나가자. 가자, 가자. 사모님 어딨지? 아, 슈퍼포탈 봤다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와, 이거 미치코 멘탈 나간다. 가자, 가자. 미치코 멘탈 나간다, 이거. 그러니까 왜 처음부터 나를 쫓았어. 그랬으면 안 됐지. 올탈 나이스. 용병 쫓은 미치코가 잘못했지. 올탈인데도 얄밉나요? <laughs> 이 맛에 용병한다, 진짜.